오늘도 찾아와줘서 고맙고 난 또 다음 방송 때 재밌는 모습으로 만나러 오도록 할게. 유람이 방송 들어갔는데 지금 난리 부르스를 추고 있는데? 잠깐만. <laughs> 잠깐, 이거 뭐야? 이거 진짜예요?
예. 구독 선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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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으른 게롱님 구독 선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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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25 your best choice. 자, 슬슬 입장하실게요. 빠른 안 돼요. 빠른 돌아가실게요. 아니 좁으니까 밀지 마세요. 과도한 스킨십 하지 마세요. 추리는 괜찮아요. 추리는 괜찮습니다. 슬리퍼 안 됩니다. 안전상의 문제로 슬리퍼는 받지 않고 있어요. 예, 게으른 게롱님 구독과 선물 감사합니다. 드렁슨 부대부대 굴구티 2025년 최고 선택 감사합니다. 흔들어. Put your hands in the air. 과도한 헌팅은 삼가해주세요. Now you know the game.
Are you ready? 'Cause I'm coming to get
Get ya, get ya, get ya.
Hold on, I'm on my way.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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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on my way. Let's go. Hold on, I'm on my way. 수줍어하지 말고 뛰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 얼음. And never let you go. 얼음. And never let you go. 막상 온 거 재밌게 노는 게 좋을 텐데. Vote, vote, shake it. Groove, groove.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그럼 대표님도 같이 놀면 되지. Yes. Want it, want it. You want some money? I love money, yeah. Whoa, whoa. 헐, 팁 고마워. 초코에몽 사 먹을게. 고마워. 나 끝나고 자야 돼. 미안. 다음에 와. 그러면 이렇게 노는데 자야지. <laughs> 이따 안 자면 안 돼. 다들 집 가서 코자 알았지? 야, 에어컨 좀 더 빡세게 틀어봐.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이거 사람이 많은 건가? 에어컨 좀 크게 틀어주세요. 왜 내 자리엔 바람이 안 오는 거야? 여기 에어컨 무풍 아니야? 아, 아니 나 비싼 거 못 샀어. 우리 돈 많이 없어 우리 클럽. Let's go. 별의 별의 별 별의 별의 별.
I know that's me. 와, 모가지 부러지겠다. 부러지도록 흔들어. No. Marriage? No. 아직 결혼하기엔 난 너무 일러. 너 토하지 마. 너 토하지 마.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좀 데리고 올라가 주세요. 씹으로 119. <laughs> 감사합니다. 예. Bottle 한 병 주문해 주셨는데요. 서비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나, 내가 서비스 낭낭하게 넣어줄게. 또 와. 고마워. 우리야, 여기서 담배 안 피면은 괜찮아. 그러면 뉴스 안 나올 거야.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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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yeah. Put your hands up. Yeah. Wow, thanks for your tips. Thank you. Thank you for watching and visiting my club. 녹차 칵테일, Green 칵테일, green 칵테일 원하시면은 재밌게 노시는 분께 서비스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 get up and party, up and down, round and round, it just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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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엎치락 뒤치락 정신을 왜 차려 왜? Up and down, round and round, everybody hit the spot. 나 귀가 먹먹해. 나 귀가 먹먹해졌어. 이럴 수가. 다들 볼륨 최대로 키우고 놀고 있지? 오늘 귀 수명 줄여보자고. Let's get it, 달려! Come on, come on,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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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eah, yeah. 바닥이 끈적하니까 조심하세요. 야, 너 쟤가 싫대. 너 왜 자꾸 찝적대 쟤한테. 야, 그만해. 너 그럼 내보낸다. 내가 과도한 스킨십 하지 말라 그랬지. 오빠가 무리할게.
넌 그냥 옆에서 편하게
그루브 타기만 해. Alright, I'm a boy, you are a girl. Boy, but you are a girl. Boy, boy. 5시간도 할 수 있어. 자, 이제 클럽 닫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이제 음악 들으시면서 이제 줄 맞춰서 퇴장해 주시면 다음 할 것 같습니다.
I got eye on that 4-5 6 motherfuckers 겨냥해 보여준 난 또 new school에서 boom bap trendsetter My soul got some.
저는 땀 좀 닦고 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실제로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말만 하고 노래만 트는 게 아니라 노래 틀고 말하면서 뭐 여러 가지 이거 하고 제가 또 춤췄거든요. 나 진짜 춤췄단 말이야. 이게 손 캡처가 없어서 그런데 완전 제스처 full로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진짜 진짜 놀다 온 것 같아. 근데 맨정신에 <laughs> 약간 <laughs> 이렇게 하는 게 와 진짜 장난 아니구나. 죽돌이 죽순이 분들 존경합니다. 아, 이거 옆방에서 들은 거 아니야? 옆방에서 들으면 나 뭐라고 생각할까? 조그맣게 소리 들리는데.
뭐 술 마셨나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선 노래가 안 들린단 말이야. 내 목소리만 들린단 말이야. 그래서 막 wow wow let's go put your hands up 막 이런 거 막 계속 <laughs> 나 어떡해. 안 마주치게 조심해야겠다. <laughs>